안녕하세요. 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여러분, 천봉이에요. 오늘도 전국에서 댄스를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여러분, 제가 여기 어디 왔냐? 4호선을 타고 쫙 오다 보면 뭐가 있냐? 당고개 가는 길에 보면 5번, 6번 출구에 보면 수일이 여기 있습니다. 수일이. 이 수일이 5번 출구, 6번 출구에 나오면 누가 있느냐? 참 이분은 남강이라고 해요. 남강이라고 하는 원장. 참 이분이 뭐냐 하면은 학자 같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뭐냐? 수유 댄스 아카데미를 운영합니다. 원래는 이분은 동대문에서 한 15년 댄스를 보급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여기를 오픈한 지가 한 얼마 안 됩니다. 보이시죠? 예, 아유, 수유 댄스 아카데미라고 있네요. 이 안에 남광이라는 원장님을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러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올라가면 누가 있냐면은, 그 젊은 예쁘장하게 생기신 그 여자 원장님이 또 계세요. 그 원장님이 누구냐 그러면은 써니라 그래요. 태양. 이 사람은 앞으로가 아니라 참 댄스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50대 젊은 태양, 젊은 댄스 정말 사랑하시는 원장이에요. 이 원장님이, 예, 이 남강희 원장님이랑 댄스 스쿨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너무 너무 사랑하고 또 지금 열기를 확 달아오르는 통합 리듬 댄스, 통합 66 통합 리듬 댄스를 여러분에게 보급하느라 동대문에서 수유동에 하면 또 의정부, 이 곳으로 이어지는 이 지금 수유동의 댄스 수유 아카데미를 합니다. 여러분에게 수유리에 사신 분들에게 이런 댄스 스쿨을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4층이네요. 조금은 올라가는데 계단이 가파르지가 않아요. 지금은 오전 11시예요. 11시에 여러분을 이곳에 와서 탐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안으로 조금씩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남강희 이 원장님은 사실은 춤을 사랑하고 이렇게 춤을 보급하고 연구하는데 한 40년가량 하셨어요. 근데 또 이분이 누구를 발굴했냐? 참 젊은 예쁘장하신 여자 원장님을 하나 발굴했어요. 써니라고 해요, 여러분. 이 써니라는 분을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66 통합 리듬 댄스를 보급하느라 이 수유역 5번 출구, 6번 출구에 오픈을 하였습니다. 지금 이제 11시에 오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예, 보세요. 여기에 보면 이렇게 댄스 스쿨로 잡혀 있어요. 예, 그렇죠? 여기서부터는 제가 카메라를, 이게 핸드폰이에요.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제가 말은 잘하지 못하잖아요. 생긴 대로 싹 한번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고 보세요. 네. 자, 그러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예. 아유, 여기 원장님 한번 찾아뵈려고 왔는데, 여기가 지금 댄스 스쿨, 수유 댄스 스쿨이에요, 여기가. 예, 지금 오전 11시인데, 아유, 많은 분들이 오셨네. 여기가 2시쯤 되면 사람들이 여기 수유리, 의정부, 동대문, 이 전국구 당고개인들이 다 여기 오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한번 여기 통합66 리듬 댄스가 하도 유행을 해가지고 지금 서울을 강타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 학원생들 얼마나 잘했나 한번 보고 싶은데, 원장님, 한번 뵈줄 수 있겠어요?
네.
예, 한번 이렇게 줄 서가지고 한번 뵀으면 좋겠는데, 잠깐. 예. 한번 발들 좀 봤으면 좋겠어요. 예, 여기에는 여러분, 이 남강희 원장님께서 동대문에서 운영을 하시다가 여기 오픈하신 지가 지금 얼마 됐죠?
일주일 됐습니다.
아, 일주일 되셨구나. 그래서 제가 여기 하도 원장님 유명하시고, 그 다음에 젊은 아주 예쁘게 태양같이 생긴 써니 원장님을 또 발굴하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원장님으로 같이 두 분이 정말 여기에서 많은 사람들을 통합발을 건강하고 즐겁게 하시라고 고생이 많다는 걸 듣고 제가 이곳에 한번 방문하였습니다. 저는 그러고 그냥 말이 이게 나오는 대로 막 해요. 좀 이해하시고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 지금 보면은 사실은 이게 써니 원장이 잘하셔야죠, 앞으로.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원장이 참 이쁘다.
댄스계에서는 아마 제일 이쁠 것 같은데. 예, 아주 이쁘신 원장님이네. 근데 어떻게 또 저기 뭐야, 그 써니 원장님 만나게 됐어요?
원래 청량리에서 같이 춤추고 놀고 그래요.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예. 근데 저 원장님은 참 저기 너무 이쁘셔가지고 남자들이 그냥 가만히 안 있겠어.
예,
그죠, 원장님?
예, 그렇습니다.
잘 관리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그리고 원장님 저쪽에 앉아 계시고요. 저 인터뷰 한번 해요. 예. 여기 지금 보세요. 이렇게 써니 원장님 빨간, 예, 레드 칼레. 아우, 홍색 나는 지금 통합발이에요. 예. 예쁘죠? 아, 지금 이 남자 어르신은 지금 이 써니 원장한테 이 기초, 후체인지, 옆발, 좌우 유턴 이거를 보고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발 놓는 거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아, 덤발을 쓰고 춤사위가, 아, 예쁘다. 잘하시네. 여러분, 수일이 또 이 당고개를 넘나드시는 분들은 이 수일이에 5번, 6번 출구에 나오시면 수유 댄스 아카데미가 있습니다. 여기 와서 남강희, 써니 이분 두 분의 원장님의 이 볼 수 없는 이 발을 여러분 많이 많이 배워서 여러분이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일단은 제자분들이 11시나 많지는 않네요. 내가 2시에 올 거 그랬어. 아, 여기 남자 젊은 분. 야, 이분은 또 50대 남성이야. 야, 이분이 또 따닥발을 굉장히 잘하시던 분이야. 근데 요새 통합발을 이 써니 씨, 또 누구야? 이 남강희 원장님한테 이거를 보급받으려고 여기 왔어, 먼 데서. 야, 이 사람은 광주에서 오셨다 그러더라고. 젊은 분이. 50대 양반인데. 아, 이게 숨은 일꾼들이 여기 있는 거야. 여기서 배운 거야, 이게. 여기서 보급을 받아서. 발 예쁘네, 진짜. 나도 시간 내면 와서 좀 배워야 되겠어. 야, 그 뒤로, 아니, 그것도 이것도 하시네. 뒤에 물놓고 당기는 것도 하시네, 이 젊은 분. 야, 이거 내 거 본 거 같아, 어디서. 어? 야, 참 잘하시네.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이제 여성분들. 예, 여기 보세요, 한 번씩. 네. 그냥 이게 그냥 요 정도예요, 여러분. 예. 여기에는 한 60, 70명이 하루에 다녀갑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고, 이 학원이 너무 이쁘게 돼 있어. 어마어마하니 아주 예쁘게 돼 있어요. 그럼 내가 남광희 원장님하고 잠시 짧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어떻게 저기, 아유, 학자 같으시네. <laughs> 어떻게 댄서로 아닌 것 같으신데 댄서가 되셨어요?
진짜 저기 뭐 이렇게 보면은 우리 첫인상이 보면은 뭐 진짜 그 뭐 교수 같다, 뭐 같다, 뭐 이러잖아. 내 저기라고. 예, 그렇게 계시는데 그 어떻게 해서 이렇게 또 동대문에서 이쪽으로 오시게 됐어요?
예, <clears throat> 제가 춤을 춘 지 한 40년 되는데 강북 지역에 리듬 댄스 학원이 없어가지고 제가 강북 지역의 리듬 댄스 발전을 위해서 이번에 차리게 됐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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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많은 성원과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원래 제가 알기에는 남강희 원장님은 진짜 많은 제자들을 동대문에서 진짜 만드신 걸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사실 궁금했어요. 저한테 선배 되시고 선배님 되시고 저도 배워야 될 게 많아. 그래서 옛날에 와서 내가 몇 번 또 한 배운 적도 있어. 저기 남 원장님한테 아시죠?
예, 예.
근데 여기 오픈하신 지가 한 일주일 된다 그래서 한번 찾아뵀어요.
예, 예, 예,
그리고 건강하시네요. 예, 그리고 저 뭐냐면은 이 통합 66 리듬 댄스 이게 지금 참 많이 지금 강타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기 써니라는 원장님을 발굴하셔서 같이 운영하시는 거죠?
예,
예. 내가 보기에 여기에는 아무쪼록 녹론하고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원장님이 워낙에 인품이 좋으셔서 이 뭐냐면 수유 아카데미가 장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천봉이가 옆에서 많이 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는 말을 잘 못해요.
예,
뭐 이렇게 유튜브에서 이쁘게 꾸미서 하는 것도 모르고 생긴 대로.
예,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수유 리듬 아카데미 이게 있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예, 예,
그리고 이 동네 사람들, 이 동네 분들, 또 4호선을 타고 넘나드시는 분들, 이분들에게, 이 동네 분들에게 치매 예방, 건강에 진짜 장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항상 좋은 발을 많이 만들어주세요.
예,
그리고 써니 씨, 지금 떠오르는 별이란 말이에요. 지금 내가 보기에 이분이 참 이뻐. 제일 이뻐. 내가 내 자랑이 아니라 유리라는 원장하고 이 써니라는 원장이 아마 대한민국 댄스계에서 앞으로 최고 짊어지고 갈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제일 이쁜 사람들이야, 둘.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맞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원장님을 딸같이 또 동생같이 다둑다둑하고 잘 해주세요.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훌륭한 제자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다음에 그럼 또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예.